북한군 개입까지는 얘기를 안 하더라도 첫 번째로 어떤 특정한 사건을 자꾸 백 퍼센트 국민이 섬겨야 되는 헌법에 집어넣겠다 그러면요, 이 헌법이 정쟁의 수단이 돼. 그럼 다 집어넣어야 돼. 오일팔만 넣냐 왜? 세월호 넣자, 다 넣자, 광우병 넣자. 특정 사건을 헌법에다 집어넣는 걸로 인정받으려고 그러면 안 돼. 헌법은 그 국가와 국민을 통치하는 가장 큰 높은 이론인데 여기를, 여기다가 오일팔을 만세 찬양 부르기 위해서 억지로 집어넣겠다? 이놈들은 지들 해먹으려고 헌법을 망치는 거야. 이것만 가지고도 집어넣으면 안 돼, 오일팔은. <clears throat> 어? 여기서 반론 있어? 지금 헌법에 집어넣겠다는 이유가 뭐냐고. 한마디로 오일팔 대해서 딴 얘기하면 죽어 이거잖아, 목적이. 이게 어떻게 자유민주주의가 가냐고. 어? 그리고 오일팔은 무장을 썼어요, 무장을. 무장이야, 무장. 그 무장을 평화적인 민주화운동하고 똑같이 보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어요. 이 사람들 얘기가 틀렸어? 그게 망언이야? 그 정도 의견을 수용 못한다? 이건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에요. 자, 그런데 이놈들이 윤석열이가 이걸 집어넣겠다 했어요. 오일팔 헌법 정신에. 윤석열 만세 찬양한 놈들 다 커밍아웃하고 절로 가, 넘어가라고. 어. 싹 가. 조갑제, 윤창주 다 가. 다 고영주. 오일팔 만세하고 싹 꺼져 너희들. 내가 여기서 재판 짤 테니까. 요걸로 커밍아웃 시키면 돼.